자, 얘들아 봅시다. 얘들아, 이 문제는 우리가 아까 이 전 문제도 그렇고 fx의 0이라는 녀석의, 자, 얘는 3차 다항식이라고 합시다. 3차 방정식, 다항식도 괜찮지만 식 fx일 때 이것의 근이 x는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우리는 그리고 뭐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하자.
네.
항 계수를 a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풀립니다. fx는 a의 x-알파, x-베타, x- 감마 이렇게 풀려요. 맞죠?
네.
이렇게 식 세워줄 수 있죠? 자, 그런데 이거는 fx가 뭐일 때?
0,
0일 때,
0일 때야. Fx가 0일 때야. 그러면 한번 f에 알파를 넣고 만약에 베타를 넣고 감마를 넣었을 때 이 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뭐가 된다?
0,
0.
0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조금 다르게 돼서 나온다는 거야. 만약에 문제가 f에 알파를 넣었을 때랑 베타를 넣었을 때랑 감마를 넣었을 때 1이 나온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뭐, 한 5?
뭐 5라고 할까? 오케이, 5라고 합시다. 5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냐면 일단 3차식이라고 해놨으니까 fx는 최고차항 5니까 5.
5, 가로 열고.
자, 얘가 0이면 여기다 어떻게 적어?
X 마 R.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있겠지.
X 마 B. X 마 감.
얘가 0이었으면. 근데 얘가 1이래.
0이었으면.
그럼 여기 뒤에 뭐 적어주면 돼?
마일?
더하기.
더하기구나.
한번 그러면 알파를 넣어도 얘들 0이라서 1이지.
더하기.
베타를 넣어도 요거 0이라서 1이지.
아,
감마를 넣어도 요거 0이라서 1이지.
맞네.
그래서 결국 1이 나와. 그럼 이제부터 식을 적을 때 여기가 k다 라고 하면 여기가 k인 거야. 알겠죠?
네.
네. 그러면 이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네. F1 그리고 F3, F5가 마이너스 2래. 그리고 3차항의 계수가 얼마라고?
1,
1이래. 그러면 이 fx는 이렇게 쓰인다는 거지. 어떻게? x 마이너스 1을 넣든 3을 넣든 5를 넣든 뭐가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3, 5, 2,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랬을 때 모든 근의 곱을 구하래. 자, 근의 곱은 요걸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얘들아 결국 1차항, 2차항, 3차항, 상수항 중에서 뭐랑 관련이 있어?
상수항이랑 관련이 있지. 자, 그러면 여기에 모든 근을 만약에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결국 알파, 베타, 감마는 마플마니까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 분의 상수항이지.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 그럼 상수항은 얼마야? 얘, 얘, 얘 곱하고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7. 그래서 상수항은 마이너스 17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17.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네, 요거 정말 많이 쓰이거든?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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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방정식, 여러 가지 방정식 정말 많이 나와.
아,
그래서 여기서 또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살짝만 업그레이드를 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 F1을 넣으면 1인데 F3을 넣으면 3이래. F5를 넣으면 5래.
응? 응.
그렇게 했을 때 얘는 3차식이고요. 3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얘도 식을 갖다가 이렇게 세울 수 있어. Fx를 1, 3이라고 하자. 이건 3. 뭐든 상관없는데 1이면 항상 앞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다가 너의 습관이 될까 봐서 3이라고 하면 3 적어주고요. x-1, x-3, x-5란 말이야.
S 마이너스 3.
자, 1 넣었는데 자기 자신 나오고 3 넣었는데 3 나오고 5 넣었는데 5가 나와. 여기에는 식이 들어온다는 거야. 무슨 식이 들어오게?
이거 세 개 다 곱했을 때
X 9.
I, 에?
그럼 1 넣으면 1 나오지, 3 넣으면 0 되고 3 나오지, 5 넣으면 0 되고 5 나와.
아,
이렇게 문제를 내준다는 거야. 또 다른 걸로 하면 F1 이번에 마플에 있던 문제야.
아,
이거는 F2를 넣었더니 3이 나왔고 F3을 넣었더니 5가 나왔대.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최고차계 얘는 뭐 10이었다 하자.
어?
그러면 fx는 오, 다시 뭐라고?
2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1. 아, 보자.
그렇지, 2x-1. 여기에 2x-1이라는 식이 들어오면 1 들어오면 0 나오고 1 맞지? 2 넣으면 0 들어오고 3, 3 넣으면 0 들어오고 5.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이 식을 맞춰주는 거를 처음에는 상수항으로 시작했다가 문제가 점점 점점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첫 번째 여기에서 이게 지금 싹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얘들아 봅시다. 이것도 우리가 만들어보자. x세제곱이 1이야. 제일 먼저 뭐해?
2야.
이항해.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이 0이네. 어떻게 바뀌어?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1.
X 마이너스 X 0.
플러스 Y 플러스
그렇지. 맞아. 너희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말하는 게 최고야. 그러면 여기에 오메가 넣으면 오메가 세제곱이 1이에요. 오메가 넣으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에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0.
여기서 하나가 오메가면 반드시 다른 근은 오메가
아
아,
반에. 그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반은 얼마예요?
오메가
마,
마이너스 1이죠.
2
그리고 오메가 오메가 반은 얼마예요?
1
더하기
1이죠. 그런 다음에 연속기 씁시다. 오메가 반은 얘 나누면 오메가 분의 1.
오메가분의 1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은
여기서는 그렇지. 얘는 얘를 이항한 거니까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이다. 자, 그런 다음에 1 플러스 2 오메가 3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니까 바로 4.
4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5 오메가 6 오메가 제곱 7 이렇게 쓰이겠네요.
오메가 6 제곱
자, 보자. 계속 보고 있긴 하죠, 사실.
12
<laughs> 이거 1, 5, 7, 다 더하면요 12, 2오메가, 5오메가, 7오메가, 3오메가 제곱, 6오메가 제곱, 9오메가 제곱.
12 더하기 7 오메가 12 더하기 더하기 9 오메가.
Good! 자, 이렇게 해놓으면요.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요 오메가 제곱을 요걸로 먼저 바꿔볼까?
아, 마이너스 오메가
요렇게. 그렇죠. 그러면 12 더하기 7오메가 9에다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9오메가에 7오메가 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오메가
마이너스 2오메가. 마이너스 9에다가 12 하면
더하기 3
11 3
3이래요. 그런데 얘가 뭐다? A 오메가 더하기 B래.
2 오메가.
그럼 A는 마이너스 2고 B는 3이네. 둘이 더하면 1이네.
어.
끝.